안녕, U-VIBE와 함께하는 오늘의 주제 울산. 우리가 살고 있는 울산이라고 해. 울산 하면 뭐가 생각나? 공업도시, 현대차, 고래, 태화강, 로터리, 간절곶. 울산 하면 떠오르는 것들 많지? 우리가 이렇게 알던 것들 말고도 더 많은 것들이 울산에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울산을 더 색다르게 알아가도록 울산을 대표하는 10가지 색을 알려줄게. 울산 이미지색, 울산 10색이란 울산시의 현상색 중 상징적, 환경적, 인문적 요소들에 대한 조사를 통해 울산을 대표할 수 있는 10가지 색이라고 하지. 그럼 하나하나 살펴볼까? 10가지 색 중에는 주로 많은 비율이 차지하는 주조색인 울산 백고색, 백노은색, 태화강 은색이 있고, 보조색으로 반구대, 바위색, 울산 금배색, 가지산 진녹색이 있으며, 포인트를 담은 강조색인 옹기 적토색과 고래 회청색, 철쭉 적자색, 마지막으로 울산의 대표 컬러인 울산 바다색으로 구성되어 있어. 생각만 해도 울산에 어울리는 색들이지? 여기저기 아름다운 경관과 색상들이 가득한 재밌는 울산. 이제 울산의 대표 컬러 울산의 10가지 색을 알았으니 이제는 돌아다니면서 울산의 대표색들이 어디 어디 있나 찾아보는 색다른 시간을 즐겨보도록 해. 오늘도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마워. 다음에도 재밌는 주제로 다시 올게.